배그 전용 컴퓨터 가성비 좋게 찾으시는 분들 주목! 백만원 중반 가격으로 큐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풀에이치디 이백사십 헤르츠 같은 고주사율 모니터로 빡게임 가능한 컴퓨터인데 디자인까지 미쳤습니다. 그럼 얼마나 게임이 잘 돌아가는지 성능도 살펴볼까요? 첫 번째 게임은 오버워치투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매우 높은 옵션 렌더링 스케일 백 퍼센트로 설정했고요. 테스트는 최대한 많은 교전을 담고자 탱커 포지션에서 쉼없이 교전하는 장면을 가져왔습니다. 결과는 평균 이백이십에서 이백사십 프레임, 일 퍼센트로 백이십팔에서 백사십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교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프레임을 유지하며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했고, 실제로는 트레이서나 겐지 같은 딜러만 주로 하지만 벤치를 위해 탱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탱커도 나름 재밌네요. 다음은 배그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삼 울트라 옵션으로 사녹맵 후방 교전 장면을 선택했습니다. 자기장이 오 페이지 이상 좁혀지고 이십 명 남짓한 인원이 몰리는 극후반 난전은 프레임이 크게 흔들리기 쉬운 구간이죠. 테스트 결과 평균 백팔십에서 이백십 프레임, 일 퍼센트로 백이십에서 백오십칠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후반 난전에서도 프레임 드랍을 크게 체감하기 어렵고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일반 견적 대비 일 퍼센트 로우가 확실히 안정적으로 올라왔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배그를 주력으로 하신다면 최소한 구천육백 엑스는 선택해야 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걸 이번 벤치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그래픽 중간 옵션, 프레임 생성 on, upscaling 균형 모드로 설정했고 역시 대형 몬스터 아자라칸 전투 장면을 기준으로 테스트했습니다. 테스트 결과 평균은 백팔십에서 이백 프레임, 일 퍼센트 로우는 백에서 백칠십 프레임을 기록했습니다. 간헐적으로 백 프레임 초반까지 떨어지는 구간이 있었지만 대부분은 백삼십에서 백칠십 프레임을 유지해 실제 전투 체감은 안정적이었습니다. 특히 프레임 드랍 이후 회복 속도가 빨라 플레이 중 끊김이나 불쾌감을 아예 느낄 수 없었습니다. 정리하면 구천육백 엑스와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 십육 기가 조합은 큐에이치디 환경에서도 충분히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었고, 몬헌처럼 최적화가 까다로운 고사양 게임에서도 무리 없이 즐길 수 있는 탄탄한 게이밍 구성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큐에이치디 환경에서 초고사양 게임까지 잘 돌아가는 피씨의 부품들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도 빠르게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구천육백 엑스입니다. AMD 최신 젠 파이브 아키텍처가 적용된 씨피유로 티에스엠씨 사 나노미터 공정으로 제작되는 만큼 칠천오백 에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성능이 좋아 요즘 중급 이상의 gaming 피씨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 정도로 칠천오백 에프보다 십만 원 정도 더 비싸지만 그만큼의 성능으로 보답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메인보드는 구천육백 엑스의 발열이 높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기가바이트 비육오공 엠 디쓰리 에이치피를 선택했는데요. 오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총 구 페이지의 전원부 구성으로 피피티가 팔십팔 와트인 구천육백 엑스를 사용하기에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비싼 메인보드를 선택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메모리는 요즘 가장 신뢰도가 높고 안정적인 팀그룹 티포스 디디알 파이브 육천 씨엘 삼십 델타 알지비 삼십이 기가를 사용했습니다. 총 삼십이 기가의 크기라 게임은 물론 가벼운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디자인, 인터넷 스트리밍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으며 가장 안정적인 육천 메가헤르츠 clock의 램타이밍 씨엘 삼십으로 게임 도중 튕기거나 버벅이는 상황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이엠텍 지포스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 미라클 화이트 디 세븐 십육 기가를 사용했습니다. 오공육공 티아이는 팔 기가 버전과 십육 기가 버전 두 가지가 있는데요. 브이램이 크면 최저 프레임이 안정되고 고해상도에서 더 강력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어서 게임 성능도 더 좋기 때문에 팔 기가가 아닌 십육 기가 버전을 추천드립니다. 에스에스디로 마이크론 크루셜 티 오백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일 테라를 선택했습니다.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미국 일 등 반도체 회사 마이크론에서 만든 믿을만한 제품으로 디램이 있고 컨트롤러도 믿을만한 파이스넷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램이 있는 에스에스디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물건을 저장할 위치를 파악하고 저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장 위치를 선정해 알고 저장 후 찾는 거와 모르고 찾는 건 분명히 엄청난 속도 차이가 나겠죠. 때문에 디램이 포함된 에스에스디를 선택해야 데이터를 빠르게 저장할 수 있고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것이죠. 또 그런 이유 때문에 불필요한 쓰기를 하지 않아 수명도 늘어납니다. 만약 저렴한 가격 때문에 디램이 없는 에스에스디를 추천하는 업체는 뒤도 안 돌아보고 걸러주세요. 케이스는 앱코 유 이십 엠피 큐빅 미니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케이스는 사만 원이 채 안하는 저렴한 제품이지만 케이스 측면 하단부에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별도의 모니터링 앱 없이도 씨피유와 그래픽카드의 온도와 사용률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튼 하나로 알지비를 끄고 킬 수도 있죠. 너비 이백십이, 깊이 삼백육십, 높이 사백오십삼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차지를 거의 하지 않아 책상 위에 놓고 쓰기 좋은 어항형 케이스로 메인보드 측면에 백이십 밀리미터 팬 두 개, 후면에 한 개를 기본 제공해 상단에 수냉 쿨러를 추가하면 바로 풀 팬 구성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cpu 쿨러로 아이디 쿨링 에프엑스 이사공 아이엔에프 데이븐을 선택한 것이죠. 어줍지 않은 공랭 쿨러를 사용하기보다는 무려 티디피 삼백 와트를 소화하는데 육만 원대 수냉 쿨러를 사용하는 게 쿨링 측면이나 디자인적으로도 좋겠죠. 이렇게 구성한 배그 가성비 피씨의 가격은 얼마일까요? 피씨 가격 비교 사이트 기준 이 년 무상 에이에스 프리미엄 조립공인비 포함 가격은 현금가 기준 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제가 준비한 가격은 현금가 기준 백오십구만 원입니다. 이 가격은 윈도우와 배송비가 미포함된 금액입니다. 화이트 버전이 아닌 블랙으로 변경 또는 메모리, 에스에스디 용량 등 세부 부품 변경도 당연히 가능하고, 모든 피씨는 윈도우 정품 구매 시 설치는 물론 바이오스 최신화, 드라이버 세팅 완료 후 출고됩니다. 배송은 일반 택배가 아닌 파손 염려가 없는 프리미엄 배송 서비스 발렉스를 사용하며 배송비는 만 오천 원입니다. 결제는 현금, 카드 모두 가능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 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이용해주세요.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성능과 가격, 신뢰까지 잡은 추천 견적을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